도시 공동주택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우리가 문화 강좌를 통해서 소통하면서
칼리타 드리퍼를 해볼 건데요. 저쪽에서 바글바글 끓어도 백도가 안 돼요. 네, 그게 뜸이라 그랬어요. <laughs> 근데 뭐 어때? 그래서
마크라메 사 회차가 됐는데 가운데 줄은 지금 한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
손으로 잡고 해야지 줄을.
하나, 어, 있을 것 같은데? 진짜 잘 맞춰.
이렇게 만들고
벌써는 보냈습니다.
디자인을 먼저 고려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보면 다 성격이 나타나요.
그러니까.
하시는 거 뭐 진짜 끈으로 해도 되고 여기 있어요. 응, 이런 걸로 해도 돼요. 이게 동그란 원이잖아요.
네.
끝나지가 않잖아. 영원하다.
아.
그런 뜻에서 이 미스트가 행운을 의미하는 거예요.
아,
이게.
우리 아파트 최고!
오늘 예쁘게 해서 복두르게 복주머니 하는데 예쁘게 해야죠. 그렇죠? 계량하시고 제가 여기 다 들어갈 거예요. 제가 보고 있어요.
이렇게?
이걸 열어주고서 그림을 그러면 이걸 가지고 또 방석 거를 해요. 그러면 그것도 이렇게 하는데 지퍼백을 닫아버리는 거예요.
또 한 발은 당기고 한 발은 밀고. 더, 더, 한번 짝짝짝. 바이바이.
내 몸을 앞쪽 방향으로 밀어줘요. 그리고 뒤쪽이 잘라지면서 족저근막이 이렇게 뒤에 이어져 있다고 해요. 상대방이랑 교대를 해보세요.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움직여요. 이 무릎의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시면 오른발 더 세우세요. 네. 움직임에
즐거움! 거기가 굉장히 좋다니까요. 나무 그늘도 지고 그 부지에다가 우리가 만들려고 한다.
어느 정도 높이 이렇게 유지하시면서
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공간을 잘 활용해서 이쁘게 만들 거냐. 어? 그것만 우리는 주제로 가져가시면 돼요.
수원문화재단에서 이렇게 좋은 강좌를 연결해 주셔가지고
저 역시도 이 수업하고 가면은 하루 종일 힐링되는 기분으로
저희 바로 집 앞에서 이렇게 편하게 또 좋은 수업을 받을 수 있었던 게 정말 좋고
같이 수업을 한다는 게 참 보람이 있고요.
너무 활기차고 즐겁고 명랑한 분위기가 됐어요.
건강한 대한민국 수원시가 될 거라고.
다음에 일 년 동안 또 배우고 싶어요. 저도요.